할렐루야! 드림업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께 3천만큼 사랑해요, 5만만큼 사랑해요 고백하며 예수님 믿는 어린이답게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특별히 함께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마음껏 우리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행복한 날이죠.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찬양과 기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챈트와 말씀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온라인이지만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전에서 다시 만나 함께 예배드릴 날을 기대하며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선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매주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우리 모두가 주님과 교회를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일상으로 나아가서 주위 사람에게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요. 주님, 우리 친구들 건강 잃지 않게 하시고 학교 생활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항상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최선으로 드리게 해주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승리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1,
2, 3, 4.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 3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 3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 35절.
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53쪽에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으면 구글에 검색해봐야 문상중하입니다. 요즘 무한동력 장치에 대한 영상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멈추지 않고 돌아가는 모터나 쉬지 않고 솟아오르는 쇠구슬, 또 계속해서 순환하는 물 같은 것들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이 모든 영상은 가짜라는 것은 여러분은 알고 계셨는지요? 아직 이 세상에 따로 힘이나 전기가 주어지지 않고 스스로 움직이거나 생겨나는 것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살펴볼 예수님의 이야기에는 무한으로 에너지가 생겨나는 것은 아니지만 무한으로 음식이 생겨나는 기적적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과연 이 이야기의 자세한 내막은 어떻게 되고 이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계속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으니 먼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에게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이 몰려들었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습니다.
아, 이 소리는?
하루 종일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배가 무척 고파졌어.
배고파.
사람들이 배고프겠구나. 빌립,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니?
네? 지금 5,000명이 넘게 있는데요. 계산을 해보니 이 사람들이 다 먹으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런 돈이 있을 리가. 어쩌죠? 돈을 걷어볼까요?
식사 때문에 고민이시겠다. 엄마가 먹으라고 싸준 도시락이 있는데 이거라도 드릴까?
예수님, 여기 아이가 음식을 드리겠다고 합니다.
아이는 자기가 먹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드렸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저걸 어쩌려고.
어린이의 아름다운 마음만 받지 뭐. 하하하, 이거면 충분하단다. 고맙구나.
네? 충분하다고요?
예수님은 아이의 떡을 축사하셨어.
하나님, 귀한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수님은 축사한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했어.
사람들에게 마음껏 나눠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겨우 그걸 나누라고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5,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니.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떡과 물고기가 줄지 않았어. 이럴 수가. 떡이 줄지 않아.
오, 맛있겠다. 이 아이가 준 음식입니다.
정말 맛있어.
최고야.
고맙다, 꼬마야.
5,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넉넉히 나누어 주고도 12광줄이나 남았지. 이럴 수가.
역시 주님!
예수님 정말 대단해요.
너의 도시락이 모든 사람을 먹였구나.
사람들은 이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고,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가셨어.
이제 예수님께 모든 걸 드리겠어요.
여러분, 영상 속 이야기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성경에서는 5,000명쯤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는 성인 남자만 숫자로 세었기 때문에 아마도 2만 명 정도의 사람들은 되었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고픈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한 아이의 도시락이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한자로 하면 오병이어를 축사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예수님이 무한으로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어요. 이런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라면 로마의 지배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줄 수 있겠다. 이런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늘 배불리 먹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과연 그 생각이 맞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기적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짜 보여주려고 하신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로 예수님은 떡을 주시는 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떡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들에게 겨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성인 남자만 5,000명, 전체 2만 명은 되었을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떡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오늘 오병이어 사건에서 뿐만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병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채우셨고 그들의 간절한 요청을 들어주셨어요. 그 예수님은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떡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단순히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리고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방법으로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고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원하는 것, 해결해야 할 것이 있을 때에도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신 두 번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은 떡을 주시는 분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 그 자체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6장 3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 오병이어 사건이 있고 다음 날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을 찾아오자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은 내가 떡으로 배부르게 해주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배부르게 했던 그 떡이 아니라 너희를 배부르게 해준 나! 먹고 좀 지나면 다시 배고파지는 그 떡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떡인 나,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는 것이다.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비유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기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의 떡인 예수님 스스로를 나타내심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생, 즉 천국을 얻게 하려고 하신 것이에요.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죄로 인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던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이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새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인 천국을 소유하는 천국 백성이 되었어요. 오병이어의 사건이 가진 진짜 의미는 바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 그 자체이시라는 사실이에요. 1년 365일 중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두 날이 있어요. 하루는 당연히 저의 생일이고요. 또 하루는 12월 25일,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물론 예수님의 생신이기 때문에 좋기도 했지만 어릴 때에는 사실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좋아했어요. 내가 갖고 싶어 했던 장난감이나 학용품 같은 것을 부모님께서 선물로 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5학년이 되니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의 생신인데 내가 선물을 받기만 할 수 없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가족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처음 해보았어요. 가족들은 기뻐했고 선물한 저 또한 뿌듯했어요. 어릴 때에는 선물을 그저 받는 것이 행복했지만 성장하고 성숙하니까 오히려 선물을 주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는 떡을 주시는 분이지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수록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믿음을 드리고 우리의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사랑을 드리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드림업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먼저 우리에게 떡을 주시는 예수님께 기도하며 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사랑과 감사를 듬뿍 담아 믿음의 예배를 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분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고민이 있을 때, 갈 길을 알지 못할 때 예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친히 응답해 주세요. 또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사랑과 감사를 담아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삶을 통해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기다리고 기다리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거리두기를 잘 지켜야 하기 때문에 유치부와 함께 두 팀으로 나누어서 한 팀은 교회에서, 한 팀은 가정에서, 다음 주에는 반대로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릴 거예요. 조금 헷갈리겠지만 주중에 선생님들을 통해 언제 교회에 출석해야 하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두근하네요. 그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주간 예수님과 동행하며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